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두이노 우노 18강인데요. 지금 보이시는 다기능 스마트카가 있으신데요. 이렇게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이렇게 코딩을 해서 만들었는데요. 여기에 보이시는 게 장애물 회피 센서입니다. 여기 지금 보이시는데 이렇게 메이크로 해서 조립을 하는 거고요. 다방면에서 이렇게 사용되고 있고요. 종류가 너무 많아서 지금 보이시는 이런 형태도 있고요. 이런 형태도 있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이게 MOC 보드라고 하는데요. 여기를 이용하든지 아니면 전에 보여줬던 개발 보드를 이용하면 쉽게 우리가 장애물 회피 센서를 이용해서 우리가 등불 LED를 밝힐 수가 있습니다. 장애물 회피 센서, 우리가 적외선 센서라고 하는데요. 전송과 수신 튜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로에 처리된 후 파란색, 파란색. 우리가 갖고 있는 일반적인 적외선은 보통 빨간 선이나 기존에 갖고 있던 HCS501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이나 녹색이 많이 들어오는데요. 이거는 파란색으로 켜지도록 해놨습니다. 그래서 파란색 표시등이 켜지고요. 감지거리가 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래서 전위차계 손잡이를 통해서 조정하는데요. 기존에 우리는 이렇게 해서 잠궜는데 이거는 거꾸로입니다. 이렇게 색깔을 보시면 알겠지만 반대편으로 돌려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2에서 30cm 정도 되고요. 전압은 5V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봇 장애물 회피, 장애물 회피, 자동차, 그 다음에 조립 라인을 계산한다든지 라인 tracer 추적, 이런 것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LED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파란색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제 LED는 여기 보이시는 것은 1K 옴을 저항선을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장애물 회피 센서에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중간에 이렇게 10K 저항핀이 이렇게 들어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4핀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디지털 핀, 그 다음에 아날로그 핀 이렇게 되어 있고요. 4핀짜리도 있습니다. 만들어 놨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거는 3핀으로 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이거는 3핀, 이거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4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모양을 잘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4번이나 6번에 꼽았고요. 이렇게 디지털 4번이나 6번 여기 아날로그 핀에 이렇게 등불을 해서 불을 더 밝힐 수 있도록 전위차계를 조율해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핀을 어떻게 꼽을지는 여러분의 선택이시고요. 그래서 이제 전위차계를 통해서 이렇게 아날로그 신호를 좀 더 이렇게 조절해 보겠다 싶으면 6번에 이렇게 등불을 꼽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확장보드도요, 이런 형태가 있고요. 이것도 한 7가지 정도 이렇게 핀 종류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참조해 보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4번에는 우리가 입력 핀이고요. 6번은 출력 핀으로 이렇게 핀 모드를 설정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렇게 연결을 해놨는데요. 4번 핀에 연결이 있고요. 그 다음에 A핀은 실제는 비어 있고요. LED 6번도 사실은 비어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4번 핀을 읽게 되면 이제 출력이 아주 낮게 해놨어요. 우리 보통 출력이 로우면 등불을 켠다고 했는데 이거는 이제 출력이 낮으면 등불을 켜고요. 출력이 하이 레벨이면 끄게 됩니다. 즉 장애물이 감지되지 않으면 1로 인식하게 되면 끄도록 해서 이렇게 코딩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전위차계를 돌려서 20cm, 20, 여기 미터인데 한 2m 정도죠. 그래서 파란색 빛이 나타나도록 이렇게 돌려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돌리시면 아마 다 잠기게 돼서 파란색 불이 안 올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리시면 끝까지 켜지고요. 그래서 이제 한 중간 정도로 이렇게 놓고 보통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래서 파란색 불이 켜지면 이제 손을 앞에 대서 한 2m 정도 이렇게 떨어지면 실제 보이시는 파란색 표시등이 꺼지게 되고요. 가까이 오시면 이게 불이 켜지게 됩니다. 그래서 햇빛이 너무 강한 환경에서는 debug 하지 마시고요. 작동시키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장애물을 감지하게 되면 LED가 켜지고 장애물을 감지하지 못하면 사실은 LED가 점등되는 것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코딩은 아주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요 확장보드를 우리가 이제 기존에 제가 보여줬던 차단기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라이트 율동기 이외에도 여러 가지 사용되는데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robotic 과정에서 어떻게 만들었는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이시는 핀을 이용해서 12번과 저는 여기 보이시는 8번을 이용했는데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보시면 예, 뒤쪽에 이렇게 아까 다기능 자동차에 사용됐던 나무 조각이죠. 이렇게 좀 높이를 하기 위해서 해놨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손을 이렇게 갖다 대면, 하나는 안 꼽았습니다. 아날로그 디지털 핀에 이렇게 등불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적외선 센서와 그 다음에 이제 등불, 이거는 LED 하는데 우리는 보통 등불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이시는 드라이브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 빛을, 파란색 빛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LED와 적외선 장애물 햇빛 센서, 적외선 센서 중에 장애물 햇빛 센서와 이거를 이제 여러분은 보통 LED 덱이 아주 크기 때문에 저는 이게 등불이라 부르는데 우리말로는 이 등불을 어떻게 밝히는지에 대해서 강의를 해봤습니다. 예, 끝까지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실제 여러분이 갖고 있는 코드랑 조금 이제 좀 색다르게 이렇게 좀 진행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두이노에 대해서 새로운 발견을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 보이시는 코드들은 실제 만들어진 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신선한 의미를 좀 다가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강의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